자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자, 채오의 유튜브입니다. 전에는 자, 지금 이렇게는 안 보이죠? 네. 일단 카메라를 이렇게 놓고, 아, 쓰러졌네요. 이렇게 하고, 자, 삼 단 발차기를 하시는 게 보이실 거예요. 네, 저번에는 삼 단 발차기였는데요. 오늘도 삼 단 발차기 기술이 들어갑니다. 그거는 바로 앞차기 그런 게 아니고 이번에 돌려차기예요. 돌려차기는 막 발을 이렇게 이렇게만 해도 돼서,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 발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요. 막 이거 했을 때 어려웠는, 이거 삼 단 발차기는 어려웠는데 해보니까 되는, <laughs> 해보니까 되고 그래요. 해보니까 되는 분들 있는데 그 다른 삼 단, 사 단, 오 단 그런 것도 할 수 있어요. 삼 단의 립이 성공해서 이 단은 막 그냥 연습 안 해도 성공을 잘할 수가 있고, 삼 단을 이제 했는데 이렇게 앞차기는 다 했잖아요. 그러니까 돌려차기, 옆차기는 거의 똑같아요. 그래서 뭐 한 발, 두 발, 세 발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막 허공에서 뛰어가지고 발 몇 번 허우적거리는 게 아니고 다, 다, 다. 그리고 옆차기는, 옆차기는 옆날 이렇게, 돌려차기는 막 타, 다, 다, 타, 다, 다. 이건 타, 다. 옆차기는 타, 다, 다 이렇게. 옆차기는 옆날이 중요해요. 그래서 옆날을 해야 돼요. 똑같은 거라도 달라요. 방법은 똑같은 옆날을 해야지 옆차기고, 그냥 하는 건 돌려차기고 그런 게 구분이 돼요. 이건 앞차기, 이건 돌려차기, 이거 좀 아까는 좀 각이 있어서 그건 옆차기. 이렇게 뭐 처음 뭐 하는 분들은 막 이렇게 해도 돼요. 막 이렇게 발 모양이 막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요. 자, 마지막으로 앞차기, 옆차기, 돌려차기. 자, 이제 끝내겠습니다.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안녕. 다음에는 삼 단 아니면 사 단 앞차기를 할 거예요. 삼 단은 모르.